Boss, we confirmed phase one was a success. Repeat, phase one, success. Flow steady, tank held solid. Roger that, good to hear. You boys got Huston Yard's clean count numbers for phase two? 263 confirmed infected, 47 possible, currently asymptomatic. Copy, 263 infected, 47 possible. We got enough to cover the whole deal? Gotcha. Of course, we're gonna take out the whole train yard in the process agent we yeah. meaning dr candle need you to secure the hudson rail yards the yards have become a tent city for the destitute and desperate 그난민촌 같은 그런 느낌이죠. 혈액 샘플니아은 아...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그 난민들 중에 이바이러스를 이겨낸 사람들이 있대요. 그 사람들의 혈액 샘플을 채취해와야 백신, 백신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지금 문제는 클리너스들이 거기를 완전 불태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청소부들 다게요 거리를 청소해야지 사람을 청소하려고 그래 불태워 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제 저지하고 저 난민들을 구출하는 것이 저의 오늘 목표입니다. 가자! 제가 댓글을 보고 알아낸 건데, 이 스코프. 지금있더라고 <laughs> 사람 태우기! 고 있... 이런... 야! 지금은 지 지금은 이금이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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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네 진짜. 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금네 진짜 오케이 불타 금은라이인요 이거 조준경쓰마면 아니까 진짜 쉽네요 게임이 <laughs> 이제는 뭐 진짜 내가 특수요원 된거같아 어우 난리났네 여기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오빠 이거 뭔데 이거 네이 n f i r e p l t t c o n f i e t b l 꺼지지 않는 불로 유명한 그.. 네이팜탄? 너무 잔인한데 그 잔인해가지고 못쓰게 돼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이팜탄을 정신 나간 놈들이네 이거 와 난민촌이 이렇게 넓은데 여기를 다 불태우려고 한다고 근데 곳곳에 지금 기름통이랑 이런 게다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여기를 완전 불태우려고 하는 거 같아요. 지금 투, 지금 투입하면 안 될까요? 지금 투입해 주세요. 나 지금 혼자 싸우는 게 힘든데. 이씨. 그니까 나좀 도와줘 나 좀. 환자 하겠다 이 자식 아난 지금 목숨 걸고 싸고 있는데 무슨 샘플이 오염되지 않는데 아우 네, 씨 이따 가자, 이따 가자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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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애들 왜 이렇게 많냐? 야씨닭달 하는 거 밖에 없는 게 Sampling team, can you hear me? here. Go ahead, doctor. Oh, okay? 돼, I need you guys to log intake info from everybody you get a sample from. Age, gender, ethnicity, <laughs> state <of> <laughs> and state of <laughs> health. <sample> you wait until we get confirmation. you don't have faith in your agent. Just focusing on the task at hand. we'll radio the doctor as soon as the area is secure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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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ma'am. Don't worry, d o c t i r We'll get it all with them. JTF, 지가 멋진 척 하고 있어! Just... 내가 지금 일다 하고 있는데! <laughs> 너희들 어딨냐, JTF! 아아! <laughs> 아. 여기는 왕골, 여기는 왕골! JTF가 오기 전에 상대방을 전부 처리했다 오바 그지 같은 JTF 녀석들 <laughs> 결국 일을 먼자다 다 하는구만 역시 여러분 적군보다 무서운 적은 무능한 아군이란 말이 있습니다. 땅 맞는 거 같아요. 연료 탱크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된다고? 야 이걸로 불태울려고 한 거야 여기를 미친 거 아니냐? 와씨 저씨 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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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히 움직여 조심 움직여. 우씨 야. 요거를 여기다 떨궈서 불태우려고 했던 거야. 모두를 다. 어, 야, 그걸 왜 떨궈? Let's do it, agent. Solid work. 관된 사람들을 구출해 냈습니다. <목소리> 다행이죠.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제시카 박사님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이 된것 같습니다. 자, 본부로 돌아가자. 자, 제시카 박사님께서 바이러스 연구 결과가 어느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One of the things that makes a virus lethal is adaptation. Rapid mutation makes it harder for antibodies to identify and drugs to kill. What we're seeing in the samples you pulled from the population at the train yard is the degree of genetic drift. Green poison is already experiencing, and it's significant. Which means it'll be that much harder to find a vaccine. So that little weasel picked a bunch of department stores to spread his little Black Friday surprise, and everyone knows Abel's. Ah, 그 집회 be 얘기하는 yeah, We need to find an original, unmutated strain of the virus to uh -huh. compare with the mutations our patients have. And the only place to find them is on the original bills tainted with the original virus. <laughs> 아, 간단 명료하고 좋네요 역시 예 어, 문과는 문과끼리 얘기를 해야 된다 아, 이거 얘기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어쨌거나 우리 최초에 바이러스가 퍼졌던 그 지폐들을 전부 다 회수해서 어, 뭐 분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지폐가 쓰였던 백화점으로 가야 되겠죠 가보도록 합시다 자 백화점 앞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겁나 큰데? 여기가 이제 최초의 바이러스가 퍼진 그 지폐가 사용된 곳이라고 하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죠. 당연하지 지금 불 타고 있는데 여기 지금 <목소리나> 건물에 불이 난 모양이라고요? 불나 있어요 지금? <목소리나> 빨리 가서 스프링클러 작동시키자. 아니 이게 작동도 안 되게 돼 있단 말이야. 안 되게 만들었겠지 클리너들이. 하여튼 클리너들이 문제야. 난리 났네. 오마이갓 이거 스프링클러로 잡을 수 있을까? 작동은 할까? 이거 안될것 같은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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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물다. 어 죄송합니다. 오우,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들놀랐을렇같아저 때문에. 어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 실제이 이렇게, 불 옆에 가면 진짜 뜨겁습니다. 옆으로 이지나가렇게거렇게요뜨거이서오케이상층이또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게이렇이이렇 음성 렇이렇 이렇게, 이렇 에라이. 다른 지폐 찾으러 가야 됩니다. 에코가 있다고? 보건 완료. 아. 아, 세상이 막기 전에 어? 어? 대박. 여기서 돈 썼구나. 그럼 여기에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여기에 지폐 있는 거 아니냐? 바이러스 우연가지서96 35%. 좋아, 찾았다. 여일거 같아요. 자 비활성화하고 Echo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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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목소리> 없네. 뭐지? 그 돌이 또 그새 또 돌아갔나? 다른 곳으로? 돈은 원래 돌고 돌아서 돈이라고 하는 거니까. 에머스트 얘가 직접 와가지고 돈을 썼구나. 대단한 녀석이네 이거. 자 스캔. 아 여기도 음성이야. 에머스트가 쓴 돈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그 지폐가 이미 불탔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 보니까. <목소리> 그러니까 내 말이요. 아아아아 불타지 않아도 맞네 열가해지면 DNA, DNA 변하잖아요 아, 한 작은데 <laughs> 부 엄청 죽고있고막 아까부터 이씨. 없어 <laughs> 여기도 없어 어디있는거야 대체그지폐어 <laughs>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시민 여러분 아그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요 참 진짜 어, <laughs> 어 시민분들을 쏴버릴 뻔했네요. 아니 쏴치 사실 쏴는데못맞춘것 뿐이야. 내 에임이 고자인 거에 대해 아주 감사하고 있습니다. 땡땡땡땡 보급 상자가 있는 곳으로 봐서 여기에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주는 거는 이유가 있거든요. 나는 주니까 감사하게 먹자 일단. 아, 템 주는데 이유가 알러드. 있는데 진짜 이럴 줄 알았. 어 이럴 줄 알았어. 하루 쟁일 싸우지 나는. 아우 맨날 똑같아. 다음 어디야? 으다 다음! 녀석이 좀 멋있었다 으아, 으아, 이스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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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다 으아,

<웃음> <웃음> 아니 아니 <laughs> JT F는 뭐 하는 거지? 나 여기서 지금 굴르고 있는데 열심히 굴르고 있는데 밖에 지금 클리너스 대기하고 있답니다. 그 와중에 우리 JT F는 저를 도와주러 오지도 않았죠? 아뭐 불안한 소리가 들립니다. 빨리 나가자, 뛰어, 뛰어, 뛰어. 아더 왔어. 야 JT F 왜안 오냐? 왜? 도와주러 오란 말이야 좀. 호신 스킨 또 뭐야? 또 보스몹이에요? 미쳐버리겠고요. 와주면 뭐냐? 어, 개뚱뚱해 개댓이다 와아 등에 맨 연료통을 공격하래 아 뜨거 뜨거 나 죽는거 아니야? 죽네요 <laughs> 자 다시 가겠습니다 이번엔 멋있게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등에 맨 연료통 공격하라고 했지? 등을 어떻게 공격해? 아, 뜨거 야, 이겁다 이거, 뜨겁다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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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온 이거, 땡이 온다 이 이거, 이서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공이 이거, 아니야 이거, 예거가거거이 이거, 이스 이거, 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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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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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c a 그러네요. 그렇게 힘든 거 알면서 저한테 지금 이거 시킬 거예요? 오, 어. 박사님 솔로죠? <목소리> 나 기지로 돌아가서 이 지폐를 우리 박사님께 드려야겠죠? 가자. 덥다 더. 하루 종일 그냥 불태우는 곳에 있으니까 땀이 뻘뻘 나네요. 자, 의사 선생님 만나러 왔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쌤. Hey I... yeah, 어뭔소야 Give me a second. Huh? What? Yes. Sorry, Dr. Kendall, but the sample's not producing results. It... Did you run them at room temperature? Uh, you said. I said room, goddamn temperature. 그래, 고문관 같은 녀석이. Yeah, sure 역시 여러분 JTF는 도움이 안 된다. You know what? I'll do it myself. Just put it down, and we'll both pretend this never happened. Hmm. Um. Hard to believe you can't find good help in the middle of a pandemic, right? Anyway. The good news is we are on what you've brought in so far. Um. Mm. Dr. Ellis taking over the hospital wing was a lifesaver. <komplett humanities> now I can focus on research. My wife always says I'm better with pathogens and with people. My wife always says I'm better with pathogens and with people. <relatives> <안> my my ex-wife, Bunny. Anyways, 아... you just keep doing what you're doing. We are halfway vaccine, and with your help, we will get the 음. 그래요. 아쉽군 만 아니 우리 요원 그래도 열심히 해왔는데 여자친구 한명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싶었거든요. 불쌍한 우리 요원. 세보다 오늘 스토리가 별로 진행이 안 됐네요. 오늘 좀 뭔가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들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아말좀 그만 거세요. 아우 박선이도 막말 걸고 막 사람들도 막 나한테 와서 말 걸고 미쳐버리. 그만 좀말 걸으세요. 예 바쁘거든요.

There's genetic material there from a half dozen other pathogens bolted onto smallpox to make a more efficient killing machine. 끝? 아 끝이 끝이고 아줌마는 언제까지 저 보고 계실 거예요? 왜요? 뭐? 뭐예요? 오절 뭐 하는 거야? 아이씨 가세요. 좀 바쁘거든요. 여튼 오늘 뭔가 일은 많이 했는데 진전된 건 없습니다. 아 이거 이거 지금 조만간 제가 그냥. 싹다 어 싹다 클리어 해가지고 여러분들 나중에 정리해드리는 게 낫겠어요. 이거 어느새 이게찌글찌글 있고 어느 세월에 이거 어 여기에 있는 음모들 다 파헤치냐. 보니까 지금 에머스의 아파트라고 떠 있거든요. 여기 약간 그 바이러스 퍼트리신분 oh, 그분의 집인 것 no. 같은데. 아 not... oh, oh, oh. 여기도 클리너스들이 <laughs> 있네요. Uh, we'll 음. 여기 가서. 에머스트 아파트에 뭔가 증거가 남아있을 겁니다 단서가 남아있을 거니까 거기 가서 좀 단서들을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클리너랑 싸워야 돼오 맨날 클리너야 아불 뜨거워 나도 싫어 진짜 여튼 우리의 왕군요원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꼭이 바이러스 사태의 진상을 규명해 줄것 알겠나 왕군요원? 어쨌거나 다음번에 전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친구들 꽝눌러주시기 바랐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바이러스의 진상 규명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